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주식아저씨 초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삼성전자입니다. 자, 삼성전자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시작을 했는데요. 자, 어제까지는 좀 크게 하락이 나왔죠. 이 하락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쓸어 담아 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 이제 오늘 제외하고요, 이거를 동안요 계속해서 외인과 기관에서 쌍끌이 매도 물량들이 나오면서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요, 외인들 다시 한 번 더 매수로 turnaround 하는 모습들, 하지만 기관 같은 경우는 여전히 매도 물량들 쏟아내오면서 살짝 좀 이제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이틀 전에 나왔던 내용들이죠. 이틀 전에 자, 어떤 내용들이 나왔었냐, 이 삼성전자 관련돼서요, 미국 텍사스주에 있는 테일러팹 있죠. 이 테일러팹이 올 3월부터 해가지고 지금 EUV 장비 테스트 가동을 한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드디어 이 삼성전자 이 테일러팹의 가동까지 예정대로 착착착 진행이 되는구나 라는 그런 기대 심리들이 굉장히 많이 붙고 있는데, 자, 여기서 좀 중요하게 좀 체크하셔야 되는 게 딱 하나예요. 그러면은 아니 지금 이 삼성전자 테일러팹 공장에서 뭐 어떤 수혜를 받는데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지금 있잖아요, 이 리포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생산 확대는 멈출 수 없다. 시티그룹에서 나온 리포트인데, 삼성, TSMC, 인텔 세 거대 기업 자본 지출이 적극적으로 짐이 될 것이다 라는 리포트가 나옵니다. 자, 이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린다 라고 하면요, 자, 이 내용이에요. 자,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수요가 공급보다 월등히 높은 상황입니다. 뭐 반도체 뭐 메모리도 그렇고요, HBM도 그렇고요, MLB도 그렇고요. 즉 한마디 통합으로 AI 칩으로 통합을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좀 수요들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러면서 지금 많은 반도체 기업들이 공장 가동률을요 100% 이상으로 계속해서 풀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도 불구하고 각 기업들의 수주잔고들이 줄지를 않고 있다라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기업들이 지금 이 반도체 제조 기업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냐, 장비 증설과 그리고 공장 증축에 대한 내용들을 굉장히 심도 깊게 검토를 하는 현상들이 벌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삼성전자의 테일러 공장 같은 경우는요, 안 그래도 지금 압도적인 capa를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에게 더욱더 날개를 달아주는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평들이 굉장히 지배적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 번 더 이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들이 재부각이 되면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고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모두들 이 삼성전자 하면요, 단순히 반도체 기업으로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반도체뿐만 아니라요, 이 기업 같은 경우 굉장히 좀 다양한 사업부들이 있습니다. 반도체 있고요, 뭐 파운드리도 있죠. 뭐 이 통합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 반도체를 통합으로 보시면 좋겠는데 따로따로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핸드폰이 있고요. 또 있죠. 가전제품이 있죠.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그냥 통합으로 할게요. 전장사업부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뭐 신사업으로 해서 통합으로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좀 로봇과 자율주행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많은 분들이 저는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왜 비교를 하는지에 대해서 비교군을 좀 이제 반도체로 본다라고 하면은 압도적이진 않지만 약간 이제 근소한 차이로 이 SK하이닉스의 손을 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단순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기업이 아니라는 점이죠. 지금 한마디로 통합적으로 한 이 전자기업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요, 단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수익이 창출할 수 있는 구조는요, 반도체 하나밖에 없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입구들이 겁나게 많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실적적인 부분에서도요, 상승이 더욱더 큰 폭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지금 반도체 뭐 HBM도 있고요, 그리고 뭐 메모리도 있고요, 파운드리도 있는데, 자, HBM 그리고 메모리 정상궤도 올라갔고요. 메모리 그냥 날라 뜨겁죠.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근데요, 이 파운드리가요, 다시 한 번 더 사고를 쳤습니다. 어떤 사고? 다시 나 이제 적자에서 흑자 전환할 거야 라고 하면서 사고를 쳐버립니다. 자, 일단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이었냐면요, 이재용 회장이 사법 리스크가 해소가 된 이후에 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큼직큼직한 수주들을 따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 파운드리에서 압도적인 또다시 capa를 보여주기, 생산 능력을 보여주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 파운드리에서요, 제1항 어디죠? TSMC입니다. 이 TSMC에서요, 최근에 엔비디아 관련돼서 일부 수주를 거절을 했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파운드리 시장 안에서 이제 7%가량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여기서도 실적 성장 나오면서 흑자 전환 기대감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요. 핸드폰 뭐가 있습니까? 자, 내년 3월 11일 날 갤럭시 S26이 출시를 합니다. 글로벌 출시를 하는데, 자, 여기서 좀 잘 체크하시는 거예요. 핸드폰 부분으로 넘어왔어요. 자, 이 갤럭시 S26 같은 경우는요, 기존의 Z 플립과 그리고 뭐 폴드 굉장히 잘 나갔죠, 전 세대.
자, 근데 여기서 주목하시는 게 이 갤럭시 S26에는요, 이번에 처음으로 삼성전자의 독자적인 AP 칩인 엑시노스가 탑재가 된다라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 갤럭시 S26에 대해서 벌써부터 기대 심리가 기대감들이 폭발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좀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물론 일단은 뭐 까봐야지 아는 내용이긴 하지만 일단은 그 기대 심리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지금 수급줄이 쏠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아직까지도 지금 지플립과 폴드에서의 매출들이, 글로벌 매출들이 굉장히 짱짱하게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사업, 이제 마지막으로 신사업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로봇과 자율주행입니다. 자, 로봇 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작년 초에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하고 나서 별다른 액션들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계속해서 만년 적자를 면치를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최근에 이 삼성전자에서 작년 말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차세대 먹거리로 로봇을 선점을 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해요. 그러면 100조 매출 청사진을 공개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에서 드디어 이 로봇 관련돼서 본격적으로 움직이는구나 라고 액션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CES 2026에서요, 어떤 일이 있었냐, 현대차그룹 정의선 회장이 삼성전자 부회장에게 딱 이 얘기를 합니다. 우리 협력하시죠 라고 대놓고 제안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현대차그룹 그리고 삼성전자 로봇 관련돼서 협력관계 지금 이어지면서 굉장히 모멘텀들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자회사인 하만이 독일의 ZF 자율주행 ADAS 사업을요, 거액을 들이면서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차세대로 이 자율주행까지 지금 자율주행 사업까지도 연기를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들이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부분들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는 반도체 슈퍼사이클로 인해서 최대로 수혜를 받고 나서 반등이 크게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후에 이제 3월부터는요, 핸드폰 그리고 파운드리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실적 관련된 내용들을 지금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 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딱 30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100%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뭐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죠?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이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100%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